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진석 강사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은 충북 진천에 있는 여행 명소죠. 농다리입니다. 농다리. 네, 지금 저기 굴로 들어가다 보면 농다리에 관련된 뭐 어떤 박물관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농다리의 유래와 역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보고 왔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지금 농다리를 보고 있는데, 와, 진짜 예쁘네요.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면 여기에 돌담에 다리가 보이죠? 네, 지금 여기에도 다리가 있고, 지금 저기 사람들이 건너는데 지금 저기에도 다리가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기가 그 농다리 같이 보이는데 한번 가볼게요. 어? 아니, 저기 지금 새가 있습니다. 큰 새가. 지금 일단 요 다리 예쁘죠? 다리 보는데 지금 새 보여드릴게요. 새. 우와, 지금 새가 저기 있네요. 이야, 멋집니다. 가까이서 볼까요? 우와, 네. 와, 역시 이렇게 좋은 환경에는 저런 멋진 새들도 함께하네요. 지금 이 농다리 주변을 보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여기에 지금 보면은 여기에 빛이 비치면서 여기 물이 반짝반짝반짝 빛나죠. 이거를 윤슬이라고 하는데, 네, 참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저기 큰 새도 있고, 제가 사실 저 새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왜가리인지 아니면 저게 학은 아닌 것 같고 두루미인지. 네, 아무튼 저기 새가 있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농다리를 건너서 오고 있는데, 저도 지금 농다리 쪽으로 걸어가서 또 농다리를 한번 지나가 보려고 합니다. 와, 근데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그런 겨울 연가나 이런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 예쁜 장소 같은 거 나오잖아요. 네, 마치 그런 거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일렬로 쫙 서져 있는데, 저런 길을 겨울에 걸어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숲이 우거질 때 걸어도 너무 예쁠 것 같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이죠? 사람들이 지금 걸어오는데 이 다리를 건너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에 나무로 이렇게 우거진 길들이 있죠. 이 다리를 이렇게 건너서 갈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살짝만 한번 가볼게요. 와, 네, 너무 예쁘다. 아무튼 이게 이제 다리가 거기 전설에 나온 이야기를 보니까 이 국가의 어떤 중요한 사건들, 그런 게 일어났을 때 이 다리가 그 운명을 알려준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적혀 있었냐면, 그 6.25 사변이 일어났을 때도 이 다리가 이렇게 메시지를 줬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서거하고, 그리고 동학농민운동 관련돼서도 이 다리에 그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어떤 일이 있었나 봐요. 아무튼 저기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걸어볼 텐데 아주 튼튼하고 멋지네요. 자, 슉슉슉슉. 네, 짜자잔. 우와, 너무 예쁘다. 네, 지금까지 진천 농다리에서 최진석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